오늘은 제가 이쁜 테이블 하나 디자인한 걸 여러분한테 선보이고자 합니다. 제가 봐도 참 이쁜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보신 느낌이 어떠신지요? 세트화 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디스플레이 해 놓으니까 정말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의자와 테이블 모두 100% 화이트 오크입니다. 오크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화이트 오크와 레드 오크가 있죠. 근데 화이트 오크가 레드 오크보다 2배 가까이 비쌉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많은 차이는 안 났는데 요즘에 화이트 오크 수요가 급증해서 가격이 엄청 많이 비싸졌습니다. 화이트 오크는 뭐 인테리어에서 가장 선호하는 목재이기도 한데요. 화이트 컬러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어울립니다. 무늬가 촘촘하고요. 나무가 굉장히 단단해요. 채도가 낮기 때문에 나무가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 근데 가격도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고요. 이 테이블 이름을 벨리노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벨리노 테이블, 벨리노 의자. 벨리노는 이탈리아 말인데 아름답다, 또 귀엽다, 뭐 그런 뜻인데요. 제가 보기에도 너무 귀엽고 아름다워서 벨리노라고 이름을 짓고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디자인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다리는요, 완전 원형입니다. 이 원형 다리로 만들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원형 다리를 제가 이 에이프런과 이렇게 연결을 시켰는데, 이 에이프런도 거의 포물선을 그리면서 아치처럼 이렇게 둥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형 다리에 접촉 면적이 최대로 넓어야 이 테이블 자체의 흔들림이 적어요. 그래서 제가 흔들림이 적고 든든한 결합을 위해서 이 에이프런의 폭을 넓혔는데, 그러다 보니까 테이블의 그 형태가 투박해질 것 같아서 이렇게 아치형으로 했습니다. 조금 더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렇지만 디자인을 위해서 제가 그렇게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형태의 다리는 다리의 그 위치가 모서리 끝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의자를 넣을 때나 뺄 때, 그리고 여러분이 앉을 때 전혀 부딪힘이 거의 없는 테이블의 사용성이 되게 좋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판 두께를 제가 한 26mm 정도로 했는데요. 이런 오크인 경우에는 20mm만 해도 굉장히 든든하거든요. 그런데 이 밑에 또 에이프런까지 있기 때문에 좀 더 든든해 보이기도 하고, 평생 쓰실 테이블이만큼 제가 한 26mm 정도의 두께로 했습니다. 저 같은 사람 한 네다섯 명 올라가도 까딱도 안 할 겁니다. 엄청 든든한 테이블이고 이쁜 테이블입니다.
또한 자랑하고 싶은 벨리노 의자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예, 아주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벨리노 테이블과 같은 소재의 원봉인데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키포인트인데요. 이 봉과 이 막대기가 이렇게 연결되는 부위는 암수 짜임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조합보다도 강합니다. 이렇게 둥근형을 감싸고 속에서 다시 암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조립은 굉장히 강한 조립이에요. AS가 거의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이건 지금 제가 목업이라고 해서 제품을 만들기 전에 모형을 만든 거를 가지고 제가 지금 이 촬영을 하는데요. 양산에 들어가게 되면 동그란 자국은 없어지게 됩니다. 이것과 더불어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번에 말씀드리고자 하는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방석을 세 가지의 컨셉으로 만들었습니다. 첫째는 패브릭, 굉장히 엠보가 많은 마치 두터운 소파 천처럼 생긴 거를 제가 여기에 썼습니다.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요. 방석의 두께를 굉장히 두껍게 했습니다. 이 방석의 두께가 5.5cm입니다. 나중에 오래 써도 이게 처지지 않는 그런 충전재를 썼고요. 몇 가지 칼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소개할 것은 여기 놓여져 있는 가죽 방석 의자입니다. 앞으로 출시할 저의 모든 제품들의 방석을 천연 소가죽으로 모두 바꿉니다. 평생 써도 괜찮은 그런 가죽으로 제가 모두 바꾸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선을 보이고 싶은 거는 이 의자인데요. 이 의자는 묵직합니다. 조금 무거워요. 두께가 40mm 정도 되는 나무를 이렇게 전면을 이렇게 라운드로 깎았습니다. 나무 방석을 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이 나무에 사용되는 목재가 이 전체 프레임에 버금갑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이렇게 라운드로 따는 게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듭니다. 그렇지만 목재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나무 방석의 의자도 제가 선을 보일 겁니다. 의자 디자인은 같지만 방석은 아주 다양하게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제가 논현동이나 이런 데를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시세를 좀 알아봤습니다. 요즘에 경기가 안 좋으니까 빈 매장도 많이 나오기도 했던데, 최소한 제 맘에 드는 7, 80평 정도의 매장 규모를 보니까 보증금이 1억 5천에서 2억 정도 걸고 월세가 한 1,500에서 한 2,000 정도 가까이 들지 않으면 곤란한 상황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거기다 직원을 앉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만든 물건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세팅하고 이런 그 물류비까지 계산을 하니까 제가 여기에서 판매하는 금액으로는 타산이 맞지 않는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두 번째는 백화점의 입점을 제안을 받아서 제가 한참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수수료가 한 뭐 20, 30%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여러 가지 부대 비용들이 있어요. 또 직원도 둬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100만 원 팔면 40만 원이 이렇게 비용으로 나가고, 거기서 제가 이익을 봐야 되는, 그러니까 금액을 두 배로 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또 됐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제가 지금껏 해오던 방법대로의 비즈니스를 하는 겁니다. 그건 어떤 거냐면요, 한 군데서 이 모든 과정들을 한다면 많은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 여러 가지의 업자들의 마진을 모두 상쇄시킴으로써 그것이 바로 소비자한테 최저의 가격으로 제안하는 그런 그 마케팅을 제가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제품에 있어서의 물러나지 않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소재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소재로 만들었느냐, 어떤 나무로 만들었느냐라는 거죠. 그것이 가치를 결정한다는 생각은 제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어떻게 하면 가격을 더 다운시킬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제가 시내로 진출한다든가 백화점으로 진출한다든가 이런 거를 안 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한테 다가가고 싶습니다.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이 벨리노 테이블도 그런 마음으로 제가 만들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 링크 걸어놨으니까 가격 확인해 보시고 괜찮으시면 이렇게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벨리노 테이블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눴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